신명기 5장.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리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신명기 5장부터 26장까지의 말씀은 모세의 두 번째 설교입니다. 일종의 십계명을 해석하는 강해 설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모세는 40년 전 광야 초기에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을 다시 가나안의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십계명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이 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을 본받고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거룩하고 충성되며 친절하고 사랑이 많으며 보호하며 관대하며 신실하며 참된 것입니다. 십계명의 각 계명들의 의미를 출애굽기 20장에서 이미 살펴보았지만 다시 한번 모세는 그 의미를 기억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애굽을 들어가기 전 그 마음 가운데 온전히 그 말씀이 심겨 있는지, 그 율법이 온전히 심겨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십계명뿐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명령은 다 약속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묵상할 때 우리는 꼭 다음에 세 가지 사항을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그 약속의 연속성 또는 현재성입니다. 실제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율법을 받은 백성들은 광야에서 이미 죽은 1세대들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그저 조상들과 맺은 언약의 결과로 따라온 것이 아닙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현재의 언약 백성들과 동일한 약속을 맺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언약의 인격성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형상은 없지만 얼굴은 있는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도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십계명의 기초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구속의 은혜입니다. 6절 말씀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20장 2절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기 전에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 백성을 은혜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지키며 살아가야 할 명령을 주시는데 그것이 율법이며 십계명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은 십계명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1계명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와 충성의 대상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말하지 못하는 우상과 달리 하나님은 생명으로 충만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며 항상 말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상의 특징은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이후 모든 민족에게는 전해져 오는 자신들만의 우상의 신상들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의 특징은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이후 모든 민족에게는 자신들에게 전해져 오는 신상과 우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지키기에 그럴듯해 보일 만한 자신들이 보기에 아름답고 스스로 의지할 만한 어떠한 모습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모세시대의 금송아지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 때 그 금송아지는 다른 신이 아니었습니다. 바알도 아세라도 아닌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금송아지를 만들었는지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미로 보면 금과 송아지는 가장 화려하고 가장 강한 의미를 지니므로 하나님을 송아지 따위에 비교한다는 문제 제기는 유치해 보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보이지 않는 가치를 잃는 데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볼 수 없는, 보이는 것을 만들었다는 것은 하늘의 가치와 하늘의 원리와 하늘의 축복을 세상의 것으로 격하시키고 낮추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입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정작 우리에게 어떠한 만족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이 보이는 신을 만들 때 이스라엘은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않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에게는 법궤가 있을 뿐이고 법궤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이 있었을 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이는 신에 열광하고 보이는 신앙의 열정을 다하며 보이는 숫자와 크기의 가치를 둘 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내면의 말씀을 가치를 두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영적인 삶은 드러난 삶의 결과보다 드러나지 않은 내면의 생각과 결정이 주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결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결과를 내기에는 실수가 많은 존재이고 방해하는 세력도 주위에 넘쳐납니다. 결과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우상은 그 수단과 방법이 오히려 목적이 되어버린 뒤집혀지고 역설적인 주객전도된 세상의 결과입니다.
우리에게 결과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보너스이고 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어떠한 순종을 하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얼마나 이루어 갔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눈에 보이고 우리가 인정할 만한 세상의 헛된 우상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결과들을 이루어내며 살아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항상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에 아무런 지장도 없이 그 복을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면 복을 얻을 것이고 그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라는 약속도 주셨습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주셨던 것과 다르지 않은 명령이고 같은 마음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 우리가 얼마나 좋은 것을 이루어냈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 삶의 결과를 만들어내었는지, 그 십계명의 삶을 얼마나 귀하게 합당하게 삶을 살아왔는지 확인하고 그 삶의 방향과 자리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십계명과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인됨을 다시 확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만나지는 말씀으로 누려지기 위하여 함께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